이번엔 팔물탕이 누구에게 맞지 않을 수 있는지 복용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. 먼저 소화기가 너무 약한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. 물론 팔물탕에 소화를 도와주는 약재들이 들어가지만 숙지황이라는 약재도 함께 들어가 있는데요. 이 약재는 성질이 무겁고 끈적해서 속이 약한 분들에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복용 후에 더부룩하거나 속이 더 냉해지고 묽은 변을 보거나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있다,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있다면 이건 팔물탕이 몸에 맞지 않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열이 나거나 염증이 있을 때는 피해야 합니다. 팔물탕은 몸을 보하는 약이기 때문에 감기로 열이 날 때, 목이 붓고 통증이 있을 때, 피부에 염증이 있을 때, 이럴 때 복용하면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. 팔물탕은 감기를 치료하는 약이 아니라 감기 후에 기력이 떨어졌을 때 회복력으로 써야 합니다. 세 번째로는 담음이 많거나 몸이 무거운 체질은 조심해야 합니다. 몸이 자주 붓고 가래가 많고 식후에 속이 무겁고 늘 더부룩하다면 이건 한의학에서 말하는 담습 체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럴 경우에 팔물탕, 팔물탕처럼 기혈을 보하는 약재를 무턱대고 쓰면 몸이 더 무겁고 답답해질 수 있어요. 우선은 담습을 제거하고 몸을 정리한 뒤에 필요할 때 보약을 써야 효과도 좋고 부담도 없습니다.